안녕하세요.
율율스토리 태율 나율입니다.
저희의 율,
전 나율이고요.
전 태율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접시와 케찹과 감자튀김과 이렇게 치킨이 있는 이, 이 세팅되어 있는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그리고 여기 태율 태 주인공이 태율님이니까 그러니까 태율 치킨이라고 썼습니다.
준비물, 준, 태율 치킨이라고 써놨습니다. 자, 그럼 만들어 볼까요? 그럼 시작!
그럼 시작!
자, 준비물은 이 케찹을, 마-, 케찹을 잘라서 이렇게 만들어줄 빨간색 색종이 한 장, 그리고 치킨을 만들어줄 주황색 색종이 두 장, 감자튀김을 만들어줄 색종이 한 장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접시를 만들어줄 회색 색종이 한 장입니다.
케찹 입니다. 그럼 바로 만들어 만들어
뭐, 아니, 또 있습니다. 먼저 가위랑
볼펜을 준비한
그리고 테이프까지 필요합니다. 자, 그럼 만들어 볼게요.
그럼 본격적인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치킨을 접을 건데 이 치킨 그 껍질 같은 거 있죠? 그 이 색깔로 접을 겁니다.
껍데기,
일단 닭의 뼈를 이걸로 이 색깔로 만들 겁니다.
닭의 뼈를,
그럼 만들어 볼게요. 먼저
여기가 닭의 뼈입니다.
먼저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또 반으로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고 뒤집어서 이렇게 접을 건데요. 이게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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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만 남게끔 접어줄 겁니다.
네.
아주 이렇게 조금 남기고 접으면은 조금 쉬워요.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주시고, 아니, 그 다음에 이렇게 접는데 아예 반으로 접지 마시고 여기랑 여기가 길이가 좀 닮게끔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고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네, 이렇게 이쪽이 이렇게 벌어져요. 그 부분을 이렇게 접을 겁니다. 이렇게 잡고 여기를 쭉 눌러줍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. 그 다음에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면 살짝 닭다리 모양이 이제 잡아졌죠?
네, 다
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넣어 접어주시고, 이제 마지막인, 이제 닭다리 접기 마지막인 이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. 일단 이쪽을 핀 다음에 돌돌 말 건데요.
여기 이렇게 이렇게 돌돌 여기를 돌돌 말을 거입니다.
돌돌 만 다음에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줘요.
이제 여기를
이렇게 돌돌 말으면은 여기가 잘 벌어지죠. 그러니까 이 테이프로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 해주시고,
잘라주세요. 가위를 준비해서 잘라주세요. 아주 반, 반, 아, 조금만 잘라주세요.
이렇게 해주시면 치킨 하나 완성. 또 하나를 만들 겁니다.
이렇게 치킨 아주 맛있는 거 만들었던 분 다시 까먹으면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만들었던 거 기억나시죠? 아니, 괜찮습니다.
네, 네모 접고 또 반 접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를 가운데로 이렇게 또 살짝 남기게 접어주고 뒤돌아서 또 이렇게 접어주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시 한번 더 설명하며 더 다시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아까 접었던 거 기억나시죠?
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마지막에 한번 더 설명, 저희가 설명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접어주세요.
테이프는 살짝만 뜯는 게 좋아요.
네. 딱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만요.
자, 이렇게,
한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만 해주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
길이가 안 맞아도 상관없습니다.
살짝 이렇게 해주시면 또 치킨 완성입니다.
조금만, 조금만 하면 됩니다.
이제 여기에 후추가루 뿌린 것처럼 이렇게 점점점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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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이렇게 내줍니다.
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점점점을 내주겠습니다.
그리고 아니에요. 여기는 살짝 이렇게 튀긴 것처럼 이렇게 주름을 이렇게 그려줍니다.
네. 하나는 주름, 하나는 땡땡이를 이렇게 그려주세요.
후추.
여기에도 막 이렇게, 이렇게 해주습니다. 음.
자, 이렇게 해주시면 치킨 두 개 완성! 이제 접시를 접어줄 건데요. 접시는 회색이 위로 가도록 해서 검정색으로 접을 거예요. 검정색 위로.
아니, 아무, 여러분 죄송합니다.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.
자,
별일 아닙니다.
자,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세요.
잠시만요. 잠시만요.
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줬습니다. 그 다음에 세모로 맞춰서 접어줍니다. 꽉꽉 눌러서 접어야 좀 편합니다. 이렇게 치킨 목도리를 접었잖아요. 이 담을 그릇을 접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맞게끔 여기 이렇게 망, 이런 이만큼 접어줍니다.
이거 저기 나중에 마지막에
세팅할 겁니다. 세팅.
네, 세팅하고 마지막에 또 보여드린다고 했죠. 이거 설명 한 번 더 드리시고, 만약에 아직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절을 해주세요.
이렇게 해주시고 여, 여기 접는데 살짝만 선을 내주시고 맞춰서 이렇게끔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엔 이렇게 접어주시고 펼쳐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펼치면 이제 거의 완성됐습니다.
네.
이렇게 접어주시고 어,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십니다. 이렇게 넣어주시면 다음에
자, 마지막에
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이 접시 한 부분 완성. 이걸 이렇게 네 부분 접어주시면 접시 완성입니다.
그리고 마지막에 여러분들 너무 심심할까봐 놀이도 하나 추천하겠습니다. 이 배당 놀이인데요. 그건 마지막에 설명을 하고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해주시면 접시 완성. 이 접시 이것도 완성됐고요. 이제 감자튀김 여섯 개를 접는데 한 장이 필요합니다.
여러분, 그릇이 다 완성됐으니까 이 치킨들도 여기, 여기쯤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
일단 어, 이거를 삼 등분을 해야 되는데 삼 등분이 이렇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자로 해주십니다. 살짝 남아도 되거든요.
잘 안 되시는 분들은 감자튀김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옆으로 넘겨주세요.
저는 아예 삼 등분을 했거든요. 그 다음에 또 잘 이렇게 잘라주세요.
왼쪽으로. 선에 따라 잘려주, 잘라주세요.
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접어주는데 이, 이렇게 접느냐에 따라서 어, 감자튀김 이게 달라집니다.
가위로 손으로 상관없어요.
그 다음에 이렇게 한 요 정도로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딱 맞게끔 접어줍니다. 다음에 뒤집어서 이렇게 남은 부분을 접어줍니다. 펼, 자, 다 펼치면 여기는 거꾸로 접어 있잖아요. 그걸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.
태연이님 옆에 보시면 안 돼요.
그 다음에 이 테이프, 테이프로 한 좀 길게 뜯은 다음에
어, 이번엔 좀 길게 뜯어주세요.
아니면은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싹둑 잘라주시면 감자튀김 두 개 완성. 이런 방식으로 해서 세 장, 세 장으로 접, 네 개를 접으면 감자튀김 여섯 개가 완성됩니다. 그럼 접어볼까요?
여러분, 저희가 너무 빨리 했다면 왼쪽으로 돌려서 다시 한번 봐주시고 똑같이 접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잠시만요.
너무 길게 자르면 이렇게 남을 수가 있어요. 그 부분은 그냥 싹둑 해버리세요.
아.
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해주신 다음에 볼록하면 네 개. 이제 한 장 나, 이거 한 장 남았죠?
여러분들 열 개, 여덟 개 접어도 됩니다. 스무 개도, 서른 개도, 마흔, 쉰 개도 상관없습니다.
그 대신 접시를 좀 크게 만들어야 돼요. 더 만들고 싶은 분들은 한 여덟 개 아니면 열 개 추천합니다.
제가 추천하는 것은 열다섯 개 아니면 스무 개, 서른 개, 마흔 개, 쉰 개.
그렇게 좀 열심히 반복해서 만들어주시면 더 나중에 찍을 때 또, 따, 또 똑같은 거 할, 하면 여러분들도 기억에 쏙쏙 남을 것 같아요.
접시가 없...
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중에 똑같이 접을 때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제가 접어보겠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좀 살짝
네.
펴줍니다.
해주시면 또 완성.
왜 제 걸 방해하시나요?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케첩만 남았습니다. 케첩은 여기 식탁이 울퉁불퉁해서 깔고 하겠습니다. 이러면 조금 깔끔하게 됩니다. 울퉁불퉁해도. 음...
이 감자튀김도 여섯 개 다 만들었으니 이제 저는
세팅만 하면 됩니다.
세팅만 이제 여기에 감자튀김을 하나씩 놔주겠습니다.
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,
자, 이렇게 케첩을 다 만들었으면 이렇게 놔주고,
감, 완성이 됩니다.
자, 이렇게. 자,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여러분 다음 시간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모두 함께 안녕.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아까 한 번 더 접어드린다 했잖아요. 그러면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. 태율이님 같이 합시다. 자, 여러분들, 자.